인플레이션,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전반적인 물가가 오르는 현상. 원인, 중앙은행이 과대한 화폐 발행, 그리고 공급 부족, 수요 증가. 특징은 서민들의 생활비 부담이 커지고 저축 가치가 줄어듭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의 진정한 위너는 대출을 저금리를 받고 그리고 우상향하는 자산을 엄청나게 대량으로 매수하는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항상 버블이 터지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갑부라면 무조건 인플레이션 시대에서 부자가 되려면 대출을 받고 우상향하는 자산을 그냥 사면 됩니다. 두 번째, 하이퍼 인플레이션. 극도로 심한 인플레이션, 통화 가치가 급격히 무너지는 상황. 보통 한 달에 50% 이상 물가 상승이 지속될 때 돈을 쓰기 전에 더 빨리 물건을 사야 함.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오늘날 5달러를 주고 커피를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 달에 5.5달러를 주고 커피를 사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지 사람들은 자국 화폐 대신에 달러, 금, 비트코인 같은 대체 자산을 활용하고 그리고 경제, 정치적 혼란이 심각하게 동반됩니다. 그리고 현지 사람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self custody를 하고 그리고 USDT를 사용하겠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실제 사례, 독일 마르크화 되게 유명하죠. 1달러가 수조 마르크까지 폭등. 빵 하나 사려고 지폐 한 다발이 필요했음. 짐바브웨 2000년대 100조 짐바브웨 달러 지폐 등장. 저 이거 실제로 봤는데 어마무시합니다, 숫자가. 베네수엘라 최근 화폐 가치가 폭락해 물품 교환이나 달러 사용이 일상화된 USDT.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남미 국가를 보시면 몇몇 국가들은 벌써부터 USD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중요한가? 인플레이션은 우리 삶에 이미 영향을 주고 있음. 생활비, 집값, 전기세 상승. 그리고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극단적인 경우입니다. 진짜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왔음. 대한민국도 하이퍼 인플레이션 국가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죠. 단순히 현금을 보관하기보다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지키는 그리고 오히려 성장하는 자산, 금, 비트코인에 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모든 경제에 자연스럽게 일어나지만 방치하게 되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화폐의 신뢰도 그리고 트러스트죠. 그 신뢰가 깨지면 사람들은 다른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해결책, Buy Bitcoin. 여러분들은 오늘날 인플레이션 그리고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비트코인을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장기적으로 화폐 가치 절하를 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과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궁극적인 특징은 그냥 정부가 화폐를 진짜 엄청나게 발행하는 겁니다. 다른 국가들은 보시면 화폐 공급량이 뭐 달마다 몇백 퍼센트가 넘으니까, 그러니까 화폐 공급량은 많고 물건 공급량은 적으니까 물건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식과 그리고 부동산을 본다면 화폐를 찍어내니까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부동산 공급량 vs 화폐 공급량 비교해보면 화폐 공급량이 훨씬 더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말할 것도 없죠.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된 유일한 상품이자 그리고 절대적 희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할도 가능하죠.